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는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부터 본 우리 이사야 15장 16장 본문은 모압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모압은 롯의 큰 딸의 이 후손으로서 아르, 곧 이 사해 동쪽에서 정착한 민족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를 통해서 우리는 모압과 이스라엘이 서로 따로 떨어져 있는 관계가 아니라 이 친척 관계라는 것을 알고 있는데 역사적으로는 굉장히 어려운 관계에 있었습니다. 출애굽이 가장 큰 예시인데요. 모압은 이스라엘의 파멸을 그때 원했습니다. 근데 또 룻기서에 보면요, 같이 이 이스라엘과 교통하는 것을 또 볼 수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아는 그 룻의 어머니가 나오미인데, 나오미가 어디에서 살았냐면 모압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이 본문은 아하스가 죽고 난 후에 히스기야가 왕이 되어서 이제 경험한 일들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것이 역사적인 배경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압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하나님을 통해서 내려옵니다. 근데 이제 모압이 하나님께로 피하도록 도울 수 있도록 그런 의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모압을 위한 탄식이 15장 1절부터 8절까지 처음에 나오고, 그 다음에 9절에는 모압을 향한 경고가 처음 등장합니다. 9절, 15장 9절입니다. 보시면 디몬의 물이 피로 변하였다. 내가 또 다른 재앙 하나를 더 내리겠다. 모압에서 도피한 자들이 그 땅에 남은 자들에게 사자를 보내어서 그들을 찢게 하겠다. 경고가 이제 등장합니다. 그 다음에 이 엄청난 경고 뒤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16장 1절부터 5절까지 나와 있는데, 이것은 그 경고 이후에 이루어지는 희망의 초대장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압 백성아 예루살렘의 통치자에게 어린 양들을 조공으로 보내라. 셀라에서 광야를 거쳐 나의 딸 시온산으로 조공을 보내라. 있을 곳이 없어 날아다니는 새들처럼, 털린 둥지에서 흩어진 새끼 새들처럼 모압의 여인들이 아르논의 나루터에서 헤맨다. 그들이 유다 백성에게 애원한다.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할지 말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위하여 중재하여 주십시오. 뜨거운 대낮에 시원한 그늘을 드리우는 나무처럼 우리가 그대의 그늘에서 쉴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십시오. 우리는 피난민입니다. 아무도 우리를 해치지 못할 곳에 우리를 숨겨 주십시오. 우리가 이 땅에 살도록 허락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자들에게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십시오. 폭력이 사라지고 파괴가 그치고 압제자들이 이 땅에서 자취를 감출 것이다. 다윗의 가문에서 왕이 나와 신실과 사랑으로 그 백성을 다스릴 것이다. 옳은 일이면 지체하지 않고 하고 정의가 이루어지는 것을 볼 것이다. 보여줄 것이다. 아멘. 다시 말해 15장 9절에서 그 심판의 메시지가 떨어지고 그 다음에 16장 오늘 본문을 보면 무엇이 주어지느냐? 희망의 초대장이 주어지게 됩니다. 근데 그 희망의 초대장이 무엇이냐면 1, 2절에 모압 백성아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뭘 보내라? 조공을 보내라고 합니다. 어린 양의 조공을 보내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것을 딱 보면은 뭔가 느낌이 약간 그렇게 쭉 썩 좋진 않습니다. 근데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 위기에 있는 이 모압 백성들이 다윗 왕에게 피하여야 된다. 이 다윗의 후손들에게 피하여만 너희가 진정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역사적인 배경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예전에 이 모압 백성, 그러니까 모압은 예루살렘 통치자들에게 어린 양을 조공으로 보냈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과 솔로몬 시대만 해도 이들이 계속해서 그들에게 조공을 보냈었는데, 그것은 단순히 조공을 보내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에게 속하여 있는 민족으로서 그들의 신앙까지도 함께 받을 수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 다윗과 솔로몬 시대 때는 이들이 이 예루살렘에 속해 있는 민족으로서 여호와의 신앙을 물려받을 수 있는 그러한 특권이 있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서 조공을 바치라는 얘기는 바로 그러한 신앙을 다시 회복하라는 얘기인 겁니다. 근데 어떻게 됩니까? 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분열됨으로써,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이 밑에 다시 내려가게 됐거든요. 그런데 또 독립을 하게 됩니다. 북이스라엘로부터도. 그때부터 아주 적극적인 우상 숭배의 길, 다시 말해서 독립하고 나서부터는 아예 여호와를 떠나고 그저 산당에서 이 우상을 섬기게 되는 그러한 모습을 취하게 된 것이 어디다? 모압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압은 이 우상 숭배로 말미암아 그들의 멸망을 피하기가 어려웠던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다시 어떻게 하시는 겁니까? 초대하는 것입니다. 조공을 바쳐라. 그 얘기 무슨 얘기입니까? 다시 여호와를 믿는 신앙으로 돌아오라 라는 초대장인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5절에서 보면은 다윗의 가문에서 왕이 나와 신실과 사랑으로 그의 백성을 다스릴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당연히 그 다윗의 이제 가문 가운데서 나오는 그 후손들의 왕들을 의미합니다. 근데 그것은 1차적인 것이고 궁극적으로는 누구를 얘기하는 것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그러면 모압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압도 1차적으로는 그 시대 때 모압이지만 실제로는 더 궁극적으로는 이 온 세계의 온 열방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온 열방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옴으로써 그를 복종함으로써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시편 2편 11절과 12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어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진노하실 것이니 너희가 걸어가는 그 길에서 망할 것이다. 그의 진노하심이 지체 없이 너희에게 이를 것이다. 주님께로 피신하는 사람은 모두 복을 받을 것이다. 아멘. 이것은 모압뿐만 아니라 모든 열방에게 해당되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모든 나라는 어디로 피신해야 합니까? 그의 아들에게로 피신해야 합니다. 그것이 곧 겸손인 것입니다.
그런데 모압은 그 겸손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16장 6절에서 8절을 보겠습니다. 유다 백성이 대답한다. 우리는 모압이 교만하다는 소문을 들었다. 그들이 매우 교만하고 오만하고 거만하여 화를 잘 내지만 사실 그들은 허풍뿐이라는 것도 들어서 알고 있다. 그러면 모압 백성은 그들이 당하는 고통을 못 이겨 통곡할 것이다. 길하레셋에서 늘 먹던 건포도빵을 그리워하며 슬피 울 것이다. 헤스본의 밭과 십마의 포도원이 황무지가 되다니 여러 나라의 군주들이 즐겨 마시던 포도주의 산지가 아니던가. 한때는 포도나무 가지가 저 멀리 야세엘까지 뻗어나가고 동쪽으로는 광야에까지 퍼져나가고 서쪽으로는 그 싹이 자라서 사해 너머로까지 뻗어가더니. 여러분, 여기서 모압은 어떠했다고 말합니까? 매우 교만하고 오만하고 거만하였다. 여러분, 근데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교만하고 오만하고 거만한 자들이 뭘 한다고요? 화를 낸다는 겁니다. 그럼 언제 화를 내느냐? 이사야 같은 선지자들이 이 희망의 초대장을 건넸을 때 그들이 어떻게 한다? 화를 낸다는 겁니다. 무슨 내가 여호와께 돌아간다는 얘기냐? 우리가 이렇게 강력한데, 우리가 이렇게 힘이 센데, 우리가 이렇게 군사력이 막강한데 못하러 그 힘도 없는 여호와께 돌아간다는 얘기냐? 근데 그것이 다 사실 무엇입니까? 허풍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교만한 자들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일단 화를 잘 냅니다. 다시 말해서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화를 낸다는 건. 내가 옳다. 내 말이 맞다. 너 내 말 들어라. 그리고 나서 자신이 하는 행동을 보면 다 뭡니까? 결국에는 다 허풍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어떤 껍질들을 지키기 위해서 교만한 자들은 계속해서 화를 내고 자기가 옳다라고 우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은 이 초대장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도움이 되고 우리의 힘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완전히 끊으려고 한 것이죠. 시편 2편에서는 또 이러한 모습들을 이렇게 지적합니다. 어찌하여 세상의 임금들이 전선을 펼치고 어찌하여 통치자들이 음모를 함께 꾸며 주님을 거역하고 주님과 그의 기름 부음받은 자 이를 거역하면서 이르기를 이 족쇄를 벗어던지자, 이 사슬을 끊어버리자 하는가. 여러분, 우리 찬양 중에 그런 찬양 있죠. 주님의 임재에 갇혀, 오직 주의 임재에 갇혀. 또 우리 다시 말해서 우리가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길은 주님 안에 갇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저 그냥 다 자유롭게 살 수 있다고, 내가 무엇인가 다 할 수 있다고, 그것이 자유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안에 있을 때에, 주님의 임재 안에서 있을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이 모압은 그러한 자유를 알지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에게 남은 것은 무엇뿐입니까? 슬픔뿐입니다. 10절을 보십시오. 이제 기름진 밭에서 기쁨도 사라지고 슬픔 즐거움도 사라졌다. 포도원에서 노랫소리가 나지 않고 기뻐 떠드는 소리도 나지 않고 포도주 틀에는 포도를 밟는 사람도 없다. 내가 그 흥겨운 소리를 그치게 하겠다.
이제 이런 심판 완전히 이루어지는 가운데서 주님께서는 또 어떤 모습을 보이시냐면 당신의 긍휼을 보이십니다. 9절을 보십시오. 야셀이 울듯이 내가 통곡한다. 말라 비틀어진 십마의 포도나무를 두고 통곡한다. 헤스본아 엘르알레야, 나의 눈물이 너를 적신다. 여름과일과 농작물을 거두는 너의 흥겨운 소리가 너에게서 그쳤구나. 주님이 지금 어떠하십니까? 통곡하고 계십니다. 무엇이에요? 이 모압의 울음에 통곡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11절을 또 보십시오. 모압을 생각하니 나의 심장이 수금줄이 튀듯 떨리고 길하레셋을 생각하니 나의 창자가 뒤틀린다. 이 통곡보다 더 격렬한 표현을 주님께서 쓰시면서 슬퍼하십니다. 무엇에 슬퍼하고 계십니까? 주님 모압의 그 심판을 슬퍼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냐? 주님께서는 이방 나라들도 굉장히 아끼신다. 긍휼하게 여기신다. 우리가 이러한 마음을 요나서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요나서 4장 마지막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네가 수고도 하지 않고 네가 키운 것도 아니며 그저 하룻밤 사이에 자랐다가 하룻밤 사이에 죽어버린 이 식물을 네가 그처럼 아까워하였는데 하물며 좌우를 가릴 줄 모르는 사람들이 10만 명도 더 되고 짐승들도 수없이 많은 이 큰 성읍 니느웨를 어찌 내가 아끼지 않겠느냐. 요나에서도 주님께서 무슨 말씀하십니까? 요나, 너가 미워하는 저 나라 내가 사랑한다. 너가 증오하는 저 나라 내가 긍휼히 여긴다. 나는 저들을 아끼고 있다. 그러니까 주님은요, 이 정말 요한복음 3장 16절에 말한 것처럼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정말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들을 향한 긍휼이 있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에는 이러한 것들을 볼 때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야 합니다. 과연 나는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해서, 내 주변에 있는 자들을 향해서 이런 긍휼이 있는가? 주님과 같은 그 니느웨를 향한 마음, 모압을 향한 마음이 나에게도 있는가? 마지막으로 이제 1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주님께서 다시 이렇게 말씀하신다. 3년 기한으로 머슴살이를 하게 된 머슴이 그 햇수를 세듯이 이제 내가 3년을 센다. 3년 안에 모압의 영화가 그 큰 무리와 함께 모두 능욕을 당할 것이며 남은 사람이라야 얼마 되지 않아 보잘것이 없을 것이다. 여러분, 이것은 주님께서 예고하시는 것입니다. 너희에게 3년의 기한을 주겠다. 이 예고는 무슨 얘기입니까? 준비하라는 얘기입니다. 뭘 준비하라? 회개의 준비. 다시 말해서 심판이 온다. 3년 기한으로 이 심판이 오기 때문에 너희는 반드시 회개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모압은 결국 어떻게 합니까? 고집을 부립니다. 이 고집도 교만의 특징이죠. 고집을 부리고 산당에서 계속해서 우상을 섬기게 됩니다.
이러한 모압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를 또한 돌아볼 수 있습니다. 나는 주님 앞에서 고집 부리는 것은 없는가? 내가 주님 앞에 나도 모르게 계속해서 내가 옳다, 내가 맞다라고 이렇게 하던 것이 무엇이 있었을까? 돌아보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씀 가운데서도 정말 우리가 이 모압의 교만을 통해서 주님 우리 겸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또한 특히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겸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믿지 않는 백성들을 향한 긍휼한 마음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 이사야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열방을 사랑하시는, 특별히 모압을 사랑하시는 주님의 긍휼의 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이러한 심판의 때에 정말 다른 나라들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 주변의 불신자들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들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도 주시고 계속해서 하나님 믿음으로 그들을 중보하며 또한 그들을 향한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넓으신 은혜와 하나님의 한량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이 오늘 이 교회에 주시는 이사야서의 말씀을 듣고 또한 주님 앞에서 겸손하며 교만함을 꺾기로 소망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